연아, 우리 연이, 우리 산이 뭐하니? 거기서 우리 산이 오늘 하루 마무리할 시간이에요. 산이연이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자요. 우리 애기들. 뭐해 거기서 둘이서? 아, 춥다. 연아, 산아, 엄마 추워요. 추워, 추워, 추워. 조심해, 거기 다친다. 이쪽으로 나와서 놀아. 산이는 이쪽으로 나와서 놀아요. 산이연이 오늘 하루 마무리할 시간이에요. 우리 애기들 마무리 잘 하자요. <coughs> 들어갈 거야, 산이연이? 들어가자 그럼.